쟤도 보고 있을 텐데. 쟤도 보고 있을 거예요, 아마. 같이 옆에 뜨는 거.
아, 졸라 많네.
바위. 바위로 옮겼어요, 바위.
바위 뒤에 있다.
바위로 옮겼어요.
아니, 바위 뒤에 있어.
바위도 있어요. 개도 있고, 바위도 있고. 바위도 있어요, 바위. 살리러 올 것 같은데.
어, 기절했다, 기절.
역시,
오, 대현이 기절시켰어.
살린다. 수류탄 있으면은 저거.
뭐 있어.
수류탄.
들어왔다, 들어왔다.
이거 수류탄 각이다, 수류탄 각.
들어왔어, 들어왔어, 벌써.
수류탄 2kill 각.
어디야, 여긴가?
던져!
네, 거기, 거기.
응.
오, 나이스.
사망.
왜 2kill이야, 근데?
버리고.